안녕하세요. 고기 없인 못 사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전 세계를 통틀어 제일 맛있는 고기 요리 5가지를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 2025년 트렌드까지 반영했다는 거 기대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침샘 폭발 준비하시고 let's get it. 5위 퓨전 스타일 닭갈비입니다. 에? 닭갈비가 왜 여기서 나와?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2025년은 퓨전이 대세. 전통적인 닭갈비에 치즈, 고구마, 심지어 파스타 면까지 상상 그 이상의 조합으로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겁니다. 매콤달콤한 양념에 톡톡 터지는 날치알 볶음밥은 선택이 아닌 필수. 4위 가성비 끝판왕 수입 소고기 모듬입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무슨 수로 한우를 먹냐고요? 걱정 마세요. 냉동 수입 소고기 모듬으로도 충분히 황홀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캠핑 가서 숯불에 구워 먹으면 그 말에 뭐합니까? 쌈장 듬뿍 찍어 한 입 가득 왕. 3위 이색적인 염소 요리입니다. 으잉? 염소? 하시는 분들 편견은 no no. 염소는 여름철 보양식으로 최고랍니다. 염소탕, 염소 수육, 염소 불고기 생각만 해도 몸보신되는 기분. 특히 특유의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풍미는 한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죠. 오늘 저녁 염소 어떠세요? 2위 하이브리드 고기 요리입니다. 2025년은 건강을 생각하는 스마트한 소비자가 늘어나는 추세. 대체육과 진짜 고기를 섞은 하이브리드 고기 요리가 뜬다 뜬다 뜬다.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의 환상적인 조화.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고요. 비건 곱창 드셔보셨어요? 완전 신세계. 대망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 프리미엄 숙성 삼겹살 목살입니다. 역시 고기의 기본은 삼겹살이죠. 하지만 그냥 삼겹살이 아닙니다. Wet aging, dry aging 숙성 기술을 통해 풍미를 극대화한 프리미엄 삼겹살. 육즙이 팡팡 터지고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는 캬. 여기에 히말라야 핑크 소금 살짝 찍어 먹으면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이렇게 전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 요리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당장이라도 고기 구워 먹고 싶어지죠? 오늘 저녁은 고민 말고 바로 고기 앞으로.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